지금 문을 못 열고 있어요. 가게가 요만큼밖에 안 열려. 여기 뒤에 이게 끼어가지고요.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돼가지고 문이 안 열려. 문을 열 수가 없어요. 아휴. 그래서 제가 일로 들어가 보려고 했거든요. 여기가 근데 이 정도 깊이, 넓이에요. 그래서 들어가려고 하는데 안 들어가죠. 아휴. 이게 머리는 들어가거든요, 일단. 머리는 이렇게 들어가는데, 아, 몸이 안 들어가네. 아, 큰일 났어요. 어린이가 한 명 지나가면은 좀 열어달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. 에휴, 어떡해. 애들이 다 집에 가가지고 없나 봐요. 아, 나무로도 막 쑤셔봤는데 안 되고. 얘를, 아이고, 큰일 났네. 아휴, 제가 기도나 해야겠습니다. 뭐를 해볼까요? 상단 예불경 잘 모르겠고, 마하반야 그거, 뭐를 해야 좋을까요? 여기 있다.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는 거죠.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 독송. 어? 너무 반갑다, 너거. 자, 드디어 어린이들이 나타났습니다. 야, 이거 문 좀 열어도. 큰일 났다. 안 그래도 니 기다리고 있어. 야, 제가 이거를 독송하자마자 어린이들이 왔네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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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왜?
네가 저기 들어가 봐.
잠깐 나와봐. 저기요?
<laughs> 들어가.
아니, 아니, 그게 안 열려. 들어가서 너가 열어야 돼. 일로 들어가야 돼. 일로 못 들어가니?
네. 좀 커요.
옷 벗고 들어가 봐. 야, 나도 머리는 들어가는데 너가 머리가 안 들어가.
나 옷 벗어야 돼.
옷 벗고 네가 들어가.
옳지.
그렇지, 잘 들어가네.
어, 그 봐. 들어간다니까.
얘는 슬림해서 들어가.
여기 뒤에 보면 상 있지, 허연 거. 아, 밀면 안 돼. 니는 됐고. 새 누구?
세윤이.
어, 니 나와봐.
어디 있어요?
여기 이거 하얀 상 있지?
네.
이걸 조금 앞으로 당겨. 어, 그렇지, 그렇지. 손 조심해. 어, 됐다. 문 살짝 열어봐. 자자자자자자.
뭐야?
조금 더 당겨야 되나? 됐어?
아니요.
응? 밑에가 끼었나? 아니, 내가 나와봐. 내가 들어가 볼게, 이제. 저기요? 아까보다 좀 더 커진 거 맞지? 내가 들어갈 수 있겠지, 이제?
아니.
아니라.
안 들어가.
들어가는데요.
저기, 아, 요 밑에가 끼었다.
어떤 거요?
그 밑에를 조금 더 당겨야 되겠어.
여 밑에요?
어허.
됐나?
응. 조금 더 당겨. 아래쪽 부분을.
아, 근데 왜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?
살짝 들어가지고 옆으로. 응?
됐다.
됐어?
네.
아, 됐다. 열렸다.
힘들었다.
아, 살았다, 살았다. 아,
내가 다 살았다.
아.
내가 더 살았는데.
관종.
오늘 무슨 요일이고?
19일.
됐다.
근데
아, 살았다.
내가
어디 갔냐?
근데 내가 더 힘들어.
야, 부처님 대단하십니다. 아줌마 이거를 읽고 있었거든. 바로 그냥 제목만 읽었는데 바로 찾았어요. 최고다. <laughs>
그냥 이렇게 그냥 난.